네, 여러분들 세 시, 세 시죠, 여러분들. 오늘부터는 장후방송, 장후라고 하기도 뭐하네요. 장후가 아니니까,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오후방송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냥? 오후 방송 이제 세 시로 바뀌었으니까 너무, 어, 착각하지 마시기를 좀 바라시고, 일단 오늘 상당히 이슈가 조금 있습니다. 대기업들에 대한 이슈죠. 뭐 엘엔에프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이 친구도 뭐 코스피로 이전을 할 계획이다라고 하는 게 찌라시로 떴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뉴스까지는 아니고, 그러니까 공식까지는 아니죠. 공식까지는 아니고 찌라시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그 뭐 그냥 뉴스에 나오면 다 확정이고 이런 걸로 아시는데, 뉴스에도 상당히 찌라시가 많은데, 그 엘엔에프 관련은 일단은 찌라시예요. 예, 찌라시입니다. 사실인지 아닌지는 몰라요. 왜냐면 공시에서 엘엔에프는 나는 아니다. <laughs> 아직 확정된 게 아니다. 그러니까 풍문이다. 그러니까 내 주가 그냥 가만 내비둬라. 어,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엘엔에프 입장이죠. 근데 사실상 이런, 음, 풍문 또는 뭐 찌라시 관련해서는 사실인 경우가 조금 더 많기는 해요. 일단 이렇게 사람들이 올라가고 주가를 좀 올리고 그리고 사람들이 사고 있는 이 시점 자체가 사실상 엘엔에프는 그럴 가능성이 조금 더 크다는 거겠죠. 근데 뭐 자기들이 아직 매집을 하지도 않았는데 주가를 올려버리니까 좀 화가 나는 부분도 있을 거고, 뭐 나는 아직도 우리가 공식 입장을 밝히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걸 누가 떠벌린 건지 기분이 나쁘기도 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상승은 나오고 있지만, 그래서 이십팔만 원 부분에 어, 저항대가 있고, 혹시나 이제 회사 쪽에서 진짜 정식 이슈로, 정식 뉴스로다가 우리는, 어, 코스피 이전 상장할 계획이 아직 없다 어, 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 올랐던 만큼 또 다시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십팔만 원의 저항대 정도만 좀 조심을 하시면서, 그래도 그냥 가지고 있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십육만 원 이탈 없으면 그냥 가지고 계셔도 됩니다. 사실상 오늘 이십육만 원을 뚫어준 시점부터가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다시 한번 넘어줬기 때문에 이 이십육만 원만 이탈 없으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길게 보셔서 삼십만 원대까지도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방송 중이고, 어, 소리 들리는데 소리 안 들리시나요? 어, 다른 분들은 다 들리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 이거랑 그리고 에이치엘비죠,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친구들도 상당히 많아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글로벌, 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뭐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 에이치엘비 제약, 어, 바이오스텝, 그리고 테라피틱스까지 에이치엘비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에이치엘비 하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기억해야 된다는 게 뭐라고 했죠? 에이치엘비라고 하면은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이 친구의 관련 섹터, 얘가 왜 오르고 얘가 왜 떨어지고 얘가 뭐 때문에 이렇게 각광을 받고 왜 이 회사가 크고 있는지. 뭐죠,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면 뭐죠? 뭐죠?
빨리 아셔야 되는데. 에이치엘비 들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아는데 이거 모르시면 안 되는데. 그쵸, 여러분들? 어, 리보세라닙입니다. 리보세라닙. 리보세라닙이라는 거랑 여러분들 요 친구가 이제 에프디에이 정식으로 승인 절차를 밟고 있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서 본심사에 진입을 했다라는 게 호재로 작용을 했는데 주가가 올라야지만 정상인 건데 지금 이 호재가 나오고 나서도 상당히 여러분들 <laughs> 어, 이렇게 떨어지기 시작했죠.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왜 떨어졌는지 물론 물론 재료 소멸이 잠깐은 있을 수 있겠죠. 아직 본심사 통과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재료가 소멸됐다라고까지는 말할 수 없지만 재료 소멸까지는 아니지만 뭐 재료가 살짝 어, 다시 조정을 맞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본심사 진입했으면은 그 본심사 진입하기 전에도 이만큼씩 올랐던 이 친구가 본심사 진입했다는데 아직 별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뉴스 제목도 그러죠. <laughs> 에이치엘비 화났다. 화날만 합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 화날만 해. 나라도 화날 것 같아. 무증으로 공매도 반격. 공매도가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정말. 정말 어마무시해요. 공매도가. 어마무시하게 특히나 이제 기관, 기관 금투에서 아주 그냥 공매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여러분들 지난번에 자료를 드려서 이해를 하신 분들도 계시고 어, 못 하신 분들도 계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자가 무슨 공자인가요, 여러분들? 공매도가 뭔, 뭔가요? 여러분들, 공매도. 공매도의 뜻이 뭔가요? 공을 매도하는 건가? 뭐예요, 여러분들? 공매도. 이 공매도. 누가, 누가 봐도 이 동그란 매도? 뭘까요, 여러분들? 공짜 매도? <laughs> 이 공짜가 이 빌공짜입니다, 여러분들. 빌공. 뭐예요? 공간할 때 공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빌공. 어, 그러니까 빈 거를 매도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없는데 매도를 한다는 거야. 어, 빌려서 주식을 매도라는 것도 맞는데 그냥 쉽게 생각을 하시려면 내가 없는데, 없는데 매도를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주식이 없는데, 그쵸? 어, 떨어지는 거에 베팅이라는 것도 조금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없는데 일단 매도부터 칩니다. 어, 당연히 빌려서 치겠죠. 빌려서. 빌려서 칩니다. 어디선가 이제 빌려서 매도를 칩니다. 매도를 친 다음에 뭐예요? 나중에 갚는 거죠. 나중에 갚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없는데 매도를 쳤어. 없는데 매도를 쳤습니다. 내가 만약에 매도를 삼만 이천 원에 쳤어요. 삼만 이천 원에 쳤는데 일단 없었어. 근데 갚아야 되는데 내가 삼만 이천 원에 매도를 쳤는데 삼만 삼천 원에 갚았어. 그럼 여러분들 이건 수익인가요? 손실인가요? 수익인가요? 손실인가요? 네, 삼만 이천 원에 음, 매도를 했고 삼만 삼천 원에 어, 다시 매수를 한 거죠. 매수해서 갚은 거니까 갚은 거. 예, 매수해서 갚은 겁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수익인가요? 손실인가요?
어찌 보면은 이제 삼만 이천 원 매도, 어찌 보면 이제 삼만 삼천 원 매수가라고 볼 수 있죠. 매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손해입니다, 여러분들. 이 친구는 올라서 매도, 매수, 이제 여기서 이제 갚으면 당연히 손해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내가 이 친구가 올랐을 때 사는 거야. 올랐을 때 사는 게 아니죠. 올랐을 때, 어, 매도, 공매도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나는 삼만 팔천 원에 공매도를 하면 뭐예요? 나는 삼만 팔천 원에 백 주를 매도했어. 삼만 팔천 원에 백 주를 매도했습니다. 백 주 매도했어요. 그럼 빚이 얼마예요? 빚이 얼마예요, 여러분들? 빚이 삼백팔십만 원이에요. 빚이. 아니야, 내가 수익이, 수익이. 어, 수익. 수익이 삼백팔십만 원이고, 얘한테는 빚, 빚이죠, 빚. 빚, 빚, 빚이, 어, 백 주가 있는 겁니다. 백 주에 빚이 있는데, 수익을 일단 삼백팔십만 원 냈어. 일단 없지만 수익은 삼십, 삼백팔십만 원 냈어요. 요렇게, 어, 요렇게 됐습니다. 그러고 나서 공매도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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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얘가 삼만 천 원이 됐어. 삼만 천 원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찌 여기서 이제 삼만 천 원에 백 주를 또 갚는 거예요. 여기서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 다시 사가지고 갚는 거죠. 삼만 천 원에 이제 매수 백 주를 합니다. 그럼 얼마죠? 여기서 삼백십만 원이죠. 삼백십만 원. 그럼 백 주를 여기서 갚았어요. 그러면은 수익 삼백팔십만 원에서 나는 삼백십만 원을 갚은 겁니다. 삼백, 나는 삼백팔십만 원을 벌었는데 내가 갚은 건 삼백십만 원이야. 그럼 얼마의 이득이죠, 여러분들? 칠십만 원의 이득이 생기죠. 이런 게 이제 공매도로 수익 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대부분의 개인들은 공매도를 하지 않죠. 왜냐하면 공매도라는 게 물론 지금의 여, <laughs> 여러분들의 계좌를 보면은 여러분들도 공매도 하면 정말 잘할 것 같아요. 공매도 하시면은 오히려 지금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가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laughs> 여러분은 공매도 정말 잘하실 것 같은데 이 개인들이 공매도를 하지 않는 이유는 개인이 공매도를 하는 것과 뭐 기관, 외인, 금투들이 공매도를 하는 건 다릅니다. 달라요. 일단은 그 차이가 좀 있어요. 개인, 뭐 외인, 기관, 금투들이 공매도를 하는 데는 이 주식을 갚아야 되는 기간이 사실상 무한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실상. 예, 기간 자체가 사실상 무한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일단 근데 개인은 무조건 육 개월 안에 갚아야 돼요. 무조건. 예, 무조건 육 개월 안에 갚아야 되는 그런 제한이 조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인들은 그냥 떨어질 때까지 두고 보면 돼. 여러분들이 이거 수익 날 때까지 그냥 두고 보는 것처럼 그냥 두고 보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너무 쉬울 것 같지 않나요? 공매도 너무 쉬울 것 같아요. 에코프로 지금 사면은 어, 몇 년 안에는 당연히 떨어지겠죠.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여기 백십만 원에서 공매도 그냥 치면 됩니다. 그럼 뭐예요? 나는 일단 백십만 원에 한 열 주만 일단 공매도 치면 얼마야?
천만 원의 수익이 내 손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왔을 때 갚는 거죠. 그러면 이백에서 삼백 정도 수익 아닙니까? 이백에서 삼백 정도? 너무 쉬운 게 공매도. 물론 여러분들 사는 것도 쉽지만 <laughs> 여러분들이 매수하는 것도 쉽고 그냥 기다렸다가 파는 것도 정말 쉬워요. 여러분들이 공매도만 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공매도도 여러분들 단타로 치는 경우는 많이 없어요. 단타로 치는 것보다는 에코프로 여러분들 공매도 한 기관 외인들 얼마나 많이 물려있는지 아십니까? <laughs> 여기서 공매도하고 여기 여기 특히나 여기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사이 갈 때 공매도가 그렇게 판을 쳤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 <laughs> 지금 뭐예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두 배 가까이 손실이에요. 나는 오십만 원에 매도를 쳤는데 지금 백만 원에 갚아야 되는 거야. 두 배가 지금 마이너스죠. 그래서 <laughs> 얘네들은 아주 그냥 시계 물렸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여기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에 쯤에서 이제 개인과 공매도의 싸움이 엄청났어요. 엄청났죠, 정말로. 엄청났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 상당히 많을 거예요. 물론 팔십만 원까지도 정말 많을 거예요. 이 구간에서는, 이 구간에서조차도 지금 공매도가 이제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백만 원이 넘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 에코프로에 관해서는 공매도 세력이 졌다라고 볼 수가 있죠. 개인들이 이겼다라고 볼 수가 있는 <laughs> 그런 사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에이치엘비, 어, 무증으로 반격을 한다 하는데 에이치엘비 그렇게 호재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세력들이 이렇게 찍어 누르니까, 이렇게 찍어 누르니까 화가 나요? 안 나요? 화가 나죠. 어찌되었든 무증이라는 게, 어, 막 회사의 엄청난 호재라기보다는 어찌됐든 주주들에게 환원 정책으로 내놓는 것 중에 하나가 무증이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렸듯이 무증이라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어, 방법은 아니라고 했어요. 무증이 얼마나, 얼마이냐에 따라서 좀 다른 텐데, 어, 지금 주가에서 무증을 한다 하면은 사실상 정말 괜찮은 자리거든요. 에이치엘비는. 지금 자리에서 무증을 한다 하면은 음, 한 이만 구천 원, 이만 팔천 원 이 정도 가격에 무증을 주겠죠. 물론 당연히 우리가 지금 거진 무증 가격은 세일 가격으로 줍니다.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주가에 비해서. 그래서 좀 싸게 살 수 있는, 지금 무증 가격이 나왔나? 무증 가격이, 무증 가격이 내가 지금 안 보이는 건가? 너무 빨리 읽고 있어서 안 보이는 건가?
어찌됐든 근데 무증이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많이 주지는 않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주진 않아요. 보통 이제 일 대 일 정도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좀 안 좋은 종목일수록, 어, 맞아요. 지금은 백 주에 오 주인데, 지금 원래 일 대 일 정도면 많이 하는 거고, 그리고 일 대 막 오, 이런 친구들 막 정말 그냥 한탕 해먹겠다. 아, 한탕 먹겠다 라고 하는 종목들이 이제 일 대 오. 여러분들이 한 주 가지고 있으면 무상증자를 다섯 개 주는 거예요. 일 대 오. 얼마나 여러분들, 얼마나 이 사태가 참 일 대 오 사람들이 얼마나 달려들지 보이시나요? 일 대 오 정도면 이제 정말 한탕 해먹겠다 라고 하는 종목들이고, 이 지금 현재 에이치엘비는 백 대 오입니다. 백 대 오. 백 대 오. 사실상 에이치엘비 백 주를 가지고 있기가 사실 <laughs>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백 주에 다섯 주면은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백만 원 정도 들고 있으면 다섯 개 정도를 더 줄 수가 있겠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 이거를 그렇게 막 공짜로 주고 막 그런 점은 아니지만, 아! 이십 분 안 되어 가잖아요. 깜짝 놀랐네. 종배 있어요. 이십 분 안 되어 가잖아요. <laughs> 아직 십사 분이 오 분 남았어. <laughs> 그래서 일단은 신주 배정 기준일이 팔월 삼일, 에, 팔월 삼일이고 신주 상장 예정일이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러니까 무증을 받으실 분들은 팔월 삼일까지 뭐예요? 이 에이치엘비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돼요. 가지고 있다가 팔월 사일 날부터는 파셔도 됩니다. 그때 이제 권리락이 끝났기 때문에 팔월 사일부터는 팔아도 이 신주 상장 예정일에 에이치엘비 주식이 들어옵니다. 근데 백 주를 가지고 있으면 다섯 주라고 하는 건 이십 주 가지고 있으면 한 주 정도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아, 벌써 이십 분 다 되어 간다길래 전 진짜 이십 분 다 된 줄 알았잖아요. 깜짝 놀랐네. 그래서 오늘 종가 베팅 종목을 좀 보다가 어, 되게 고민을 했거든요. 일 번을 할까, 이 번을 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뭘 해야지 여러분들께 조금 더 수익을 줄 수 있을까, 뭘 해야지 조금 더 리스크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같은 섹터입니다. 같은 섹터. 같은 섹터긴 한데 여러분들께서도 뭐 좋아하는 종목이 있고 안, 조, 안 좋아하는 종목들이 있겠는데, 일단 두 개 다 공개를 하자면 어, 칩칩이들입니다. 칩칩이들, 칩칩이들. 칩스앤미디어랑, 왜 굳이 가온칩스 이런 걸 안 말하고 칩스앤미디어랑 텔레칩스를 말을 하냐.
왜냐하면 이 친구들도 정말 한탕 할 때 정말 잘 줄 수 있는, 잘 수익을 주는 종목들인데 여러분들이 쳐다를 보지 않아요. 왜냐, 내가 매수해 본 적이 없거든. <laughs> 내가 매수해 본 적이 없. 어머, 자율주행이라고? 어머, 어머, 이 친구들은 에이아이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에이아이 반도체. 뭐 자율주행이라니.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일단 텔레칩스는 자율주행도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이번 주 월요일날에 풀어, 어, 아, 그 월요일날 풀어드렸잖아요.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근데 <laughs> 월요일날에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그렇게 풀어드렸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텔레칩스는 자율주행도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도 월요일날 풀어드린, 예, 네, 요런 것들. 네, 그래서 칩스앤미디어와 텔레칩스, 물론 가온칩스도 괜찮습니다. 가온칩스도. 근데 굳이 또 차트를 또 풀어드리자면 여러분 지금 아직 매수하러 가지 마세요. 아직 십칠 분이니까 삼 분 남았어요. 어, 칩스앤미디어를 보자면은 이 친구도 고점이고 텔레칩스도 고점이에요. 근데 칩스앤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한 사만 원, 삼만 칠천오백 원 요쪽까지는 좀 떨어졌으면 그래도 좀 괜찮을 종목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 있는 사만 천오백 원 구간도 지지라인이기는 하거든요. 이 부분도 지지라인이기는, 지지라인이기는 해요. 근데 살짝 좀 이탈을 하는, 수급이 조금 이탈을 하는 모양새가 보여지는 차트고, 그리고 텔레칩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조금 수급이 좀 남아있는, 그러니까 애들이 좀 매수를 하고 외인이든 기관이든 좀 매수를 하고 조금 남아있는, 아직까지는 좀 덜 판, 덜 판 친구란 말이죠, 텔레칩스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친구는 뭐 신고가 구간이기도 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요 이만 이천 원 부근, 이만 삼천 원, 이만 이천, 이만 이천, 이만 삼천 원? 네, 이만 삼천 원의 구간, 여기 항상 못 뚫었던 이 구간을 오늘 뚫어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저는 조금 더 낫지 않을까. 대신에 당연히 분할 매수는 지켜주셔야 되는 거고, 이만 천 원 분할 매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만 천 원. 그리고 정말 깊게 조정 온다면은 이만 원까지 조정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 베팅은 요거 들어가고, 내일 꼬리를 먹으러 흐르는, 어, 주는지 아니면 좀 조정을 주고 꼬리를 먹으러 가는지 내일 여러분들께서 같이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얼른 이제 종가 베팅 하러 가세요. 이 세 개 다 괜찮고 아무것도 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네, 세 개 다 괜찮으니까 대신에 분할 매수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얼른 이제 종가 베팅 하러 가시죠. 네, <laughs> 마무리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